안녕하세요. 오승찬티비입니다. 오늘은 저희 길들인 늑대 세 마리와 함께 삼백 일 생존해 볼 거거든요. 사실 지금이 몇 일 차냐면 이백이십오 일 차입니다. 많이 생존했죠? 이백이십오 일 차면 많이 생존한 건가? 일단 지금이 신도가 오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덫이 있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신도를 잡아줄 거예요. 사슴이 나타났네? 사슴은 내쫓아. 일단 이 신도 한 명을 유인해서 이렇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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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단은 잠시, 잠깐 지금 배가 고파서 잠깐 뭐 좀 먹으러 갈게요. 이땐 배고프냐? 어, 뭐야. 오, 잠깐. 오, 난리가 났네. 이씨. 어, 잠깐만. 아니, 근데 지금 렉이 걸리냐? 이럴 땐 렉이 걸려, 항상. 아니, 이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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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좀 삐뚤빼뚤한 점 이해해주세요. 지금 카메라, <laughs> 카메라가 너무 됐다? 다 잡았나? 아니, 근데 얘네들이 지금 늑대들이 지금 너무 체력이 없는 것 같아요. 아까 신도랑 싸워가지고 지금은 이백삼십사 일 차입니다. 일단 올라가. 올라가서 길들인 늑대, 어, 얘? 얘가 지금 너무 체력이 없어가지고, 어, 고기를 먹이자. 응? 얘는 왜 안 집어지? 체력을 채워주기 위해. 제트가 체력이 없던데. 어, 그니까.
음, 그러니까 제트가 체력이 없어. 일단 신도 시체는 처리해줄게요. 아, 그 신도 시체 일단 처리해줬어요. 아, 근데 여러분, 근데 제가 이제 제가 이제 중학생이어가지고 이제 앞으로 영상을 이제 자주 올리지 못할 것 같아요. 이제 중학생이라 앞으로 이제 영상을 많이 올리지 못할 것 같아요. 오, 귀여운데, 셋이? 이렇게 있으니까? 음, 제트의 체력을 좀 채워줘야겠어. 그러면은 이제 됐어요. 자, 아니 얘네들은 뭐 밑에서 지금 춤을 추고 있는데? <laughs> 응, 귀엽다 얘네. 밤이 되고 있네. 오, 오, 깜짝아. 오, 깜짝아. 알파 늑대가 갑자기 스폰이 됐네? 제, 이건 저의 식량입니다. 푸짐하죠? 당분간 굶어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단점이 뭐, 오, 뭐야? 여기 단점이 뭐냐면, 알파 늑대가 스폰이 돼요. 알파 늑대가 스폰이 돼서 그렇게 안전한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여전히 저희 늑대 세, 세 마리는 여전히 춤을 추고 있어요. 어, 근데 지금 제 사스미가 왔거든요. 하지만 낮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 자자자. 오, 깜짝아. 아침이니까 이제 저리 가. 일단 늑대들의 체력을 좀 채워준 다음 지금이 이제 몇 일 차냐면 이백사십삼 일 차입니다. 이백사십삼 일 차고요. 어, 일단은 넣어줄게요. 짠. 귀엽다.
아니 근데 황금이는 왜, 아, 아이도 지금 네 번, 지금 코알라 키드도 지금 <laughs> 약간 당황한 것 같은데? 아닌가? 이렇게 보니까 진짜 귀엽. 응? <laughs> 아니, 코알라 키드가 늑대를 미는 건. 코알라 키드는 동물을 좋아하나? 동물을 좋아해서 지금 이러는 것 같은데. 음, 일단은 농장으로 가줄게요. 알파 늑대가 스폰된다면 여기 위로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러면은 알파 늑대가 공격을 못 하잖아. 오. 근데 심심하다. 오! 뭐야? 공격하는데? 오, 이 깜짝. 오, 이 아침이 되었고요. 이제 몇 일 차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몇 일 차일까? 이백오십일 차입니다. 사실 저의 최고 기록이 이백오십오 일 차거든요? 왠지 이번에도 최고 기록 깰 것 같은데? 왜냐면 이번 컨텐츠는 삼백 일 생존이니까. 이게 사실 저는 일 일부터 이백오십이 일까지 쭉 계속하고 있진 않았어요. 한 몇 분은 잠수, 거의 한 한두 시간은 잠수를 탔던 것 같은데? 일단 저의 목표는 삼백 일이니까, 어, 그리고 그, 저, 저, 일단은 음식을 나중에 또 배고플 수 있으니까. 아니, 근데 너무 렉이 걸리네. 일단은, 음, 고기 한 개랑 호박 한 개 갖고 왔거든요. 고기 한 개랑 호박 한 개를 갖고 와서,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게 원래 오래 생존하면은 원래 렉이 걸리나? 원래 그러나 이게? 원래 이래요? 원래 이런 거면 뭐 과연 이번에도 무사히 신도를 처리할 수 있을지. 어, 뭐야? 덫, 이거 그 가시 그 덫인 것 같은데 아까는 더 많았던 것 같은데 가시 그 덫이? 뭐지? 어, 일단은 지금 이제 밤이 오고 있거든요? 아니 근데 사실 저는 곰을 길들이고 싶은데 곰을 길들이려면은 플루트가 삼 레벨이어야 하고 그리고 재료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게 곰을 길들이려면 재료가 스테이크랑 호박이랑 연어 얻어야 되는데 사실 스테이크랑 어, 호박은 쉽게 얻을 수 있는데 연어는 솔직히 아닌데. 나 호박 먹어. 그리고 이제 신도를 처리해 줄게요. 일단 사스미를 내쫓아. 어... 아! 이렇게 사냥할 수도 있지. 아, 뭐야? 어, 뭐야? 오. 어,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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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그니까 이게 덫이 점점 사라지는데?
이제 이백육십일 일입니다. 이백육십일 일. 많이 생존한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지금 가시 덫이, 이게 가시 덫을 이거 쓰다 보니까 점점 이게 없어지더라고. 지금 이게 한 개 남았거든요. 근데 다행인 거는 소총 열여섯 발이랑 산탄총도 있으니까 뭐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일단 숲의 파편의 보석을 합체해 줄게요. 그리고 이제 다시 농, 농장으로, 농장으로 가. 오, 케이크. 케이크는 나중에, 나중에 먹을게요. 아니, 근데 밭에서 케이크가 자라는 거는 진짜 비현실적이다. 아니, 밭에서 어떻게 케이크가 자라? 케이크는 무, 뭐, 뭐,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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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 만드는 건데. 난 먹어. 벌써 배가 차네. 아, 여기 말고 밤에는 손전등 탑에서 생존을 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여기는 지금 알파 늑대가 자꾸 스폰이 돼서. 케이크도 옮겨. 열세 개만 옮길게요. 그리고 이제 손전등 탑에 어, 어, 올라와 줄게요. 여기서 버텨줄게요. 어, 근데 아까도 말했는데 원래 오래 생존하면은 렉이 걸리나? 어, 뭐야, 얘 올라왔어. 오호.
올라왔어. 어, 얘네도 올라오려고 하는데? 귀여운데? 어, 올빼미가 나타났고요. 한번 깨워보자. 아니, 아니, 황금이는 막, 막 돌아가는데? <laughs> 아니, 아니, 얘네들 뭐야? 난리가 났네? 아니, 막 빙글빙글 도는데? 오, 아니, 올빼미 등 위에서 막 황금이랑 막 제트랑 막 이렇게 도는 게 좀 웃기네. <laughs> 아니, 이게 뭐야? 혹시 늑대가 여기서 스폰이 될 수 있으니까 이걸 들고 있을게요. 음, 근데 또 눈이 오냐? 어...